자, 우선 마케팅 조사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영문으로 대략적인 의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함께 한글과 대조해 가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케팅 조사의 의미는 우선 마케팅 의사결정에 유용한 자료와 정보를 체계적으로 수집, 기록, 분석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쪽에 설명을 보셔도 아마 더 이해가 되실 텐데요. 함께 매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마케팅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자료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은 위에서 설명한 마케팅 의사결정에 유용한 자료와 정보를 이라고 하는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systematic입니다. 체계적이라는 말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주먹구구식으로 한다든지 마음 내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 조사는 체계적으로 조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수집하고 기록하고 분석하는 과정이다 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보면 마케팅 의사결정에 유용한 자료와 정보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기록하고 분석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케팅 조사의 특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케팅 조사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객관성이겠죠. 마케팅 조사를 통해서 수집되는 정보에 주관적인 편견이나 이해관계를 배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마케팅 조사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조사 문제를 외부의 시선으로 객관적인 절차를 통해서 주관적인 편견이나 이해관계를 배제한 채 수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객관성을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이 객관성을 잃어버리는 순간 마케팅 조사의 혜택은 사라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공정성 또한 위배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마케팅 조사의 두 번째 특성은 유용성입니다. timely라고 하는데요. 최근의 시장 상황을 반영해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만약 새로운 신제품을 출시해야 하는 상황에서 3, 4년 전의 데이터만 가지고 미래 시장을 예측해야 한다면 얼마나 위험이 크겠습니까? 최근의 시장 상황을 반영할 수 있는 자료를 기반으로 해야만 유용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중요한 특성은 유용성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연관성입니다. 담당자가 직면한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얼마나 이 자료가 필요한가 하는 것이 관건이겠죠. 내 문제와 얼마나 연관되어 있느냐, 이것을 우리는 판단해 보아야만 합니다. 자, 이와 같이 마케팅 조사는 얼마나 객관적이냐, 유용하냐, 또한 내 문제와 얼마나 연관되어 있느냐, 이 세 가지 특성을 주된 특성으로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